너무나 큰 개발 호재가 있다 보니까 시세에 이미 미리 어느 정도 반영이 됐단 말이죠. 그래서 얘가 가진 가치 대비는 좀 비싸게 반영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돈시가 나오면서 그 돈이면 나 다른 데 갈래가 나오는 거죠. 쉽게 말해서 한 줄짜리 질문이지만 너무 좋은 질문입니다. 연양 라인은 왜 상승이 없는지. 네.
왜 상승이 없었을까요? 있었는데.
저는 뭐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자, 연양 라인으로 오면 연양 라인이 상승이 없었다라고 하고 이분은 우리 용소장님은 상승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어떻게 바라보느냐 차이거든요. 만약에 한 1년 전, 2년 전 대비 지금을 본다면 상승이 있었던 거고요. 한 3개월, 6개월을 본다면 특정 단지는 상승이 좀 없었다 할 수도 있어요.
시점 문제죠, 시점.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여기가 너무나 큰 개발 호재가 있다 보니까 시세에 이미 미리 어느 정도 반영이 됐단 말이죠. 그래서 얘가 가진 가치 대비는 좀 비싸게 반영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돈시가 나오면서 그 돈이면 나 다른 데 갈래가 나오는 거죠. 쉽게 말해서 양정 롯데캐슬 프론티엘이 9억 5천 정도 분양을 했는데 이게 분양이 돼버렸잖아요. 그러면 이 9억 5천이면 아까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9억 초반, 8억 후반 이게 싸게 느껴지고, 그 다음 해운대 자이에 아까 9억대도 싸게 느껴지고, 이런 게 있다 보니까 그 돈시가 딱 발생되면서 다른 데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거에 맞춰서 우리가 양정자이를 추천할 때는 양정 롯데 프론티엘 분양 직전이었습니다. 그래서 5억 중반부터 6억대까지 이게 단지가 많다 보니까 편차가 있는데 이렇게 아파트가 있었고요. 이게 9억 후반 분양하면서 이게 6억이었던 게 7억, 5억이었던 게 7억, 그 다음에 한 8억대까지 이렇게 호가가 나오기도 했죠. 그에 따라서 또 요게 이러면 우리는 대연동이나 동래구나 해운대구, 수영구로 이렇게 좀 갔던 거고, 그러다가 다시 이제 다른 데가 오르면 이쪽으로 오겠죠. 그랬던 게 이제 어떻게 보면 골드포레 요런 게 다시 또 좀 개발 호재 때문에 먼저 반영됐다가 다시 다른 데가 오르면서 요게 또 지금은 또 괜찮아진 것 같은데 요래 됐던 겁니다. 롯데캐슬 데시앙도 마찬가지고.
일단은 뭐 연양 라인은 우리 대장님께서는 좀 크게 말씀해 주셨고, 지역 내로 보면 이미 분양이 끝났잖아요.
예.
끝났는데 여기서 가장 늦게 분양하고 가장 그러니까 대장이라고 하는 프론티엘이 분양은 잘 되는데 프리미엄이 없어요. 프리미엄이 없다 보니까 분양권에 프리미엄이 없다 보니까 상방은 이미 분양가 차이는 있지만은 분위기 자체가 이 상방을 못 열어주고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이제 시세가 멈춘 느낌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는 7억 중반에서 거의 멈췄어요. 초중반에서. 그리고 입지에 따라서 그 가격대가 6억 중후반 그리고 5억대 이렇게 입지에 따라서 가격대가 편차적으로 탁 나눠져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움직이려면 롯데 프론티엘이 피가 붙어요. 그러면 오릅니다.
네.
근데 프론티엘이 못 오르는 고가의 분양하다 보니까 여기는 이미 얘가 입주할 때까지는 제가 볼 땐 좀 힘들지 않나.
음,
아니면 주변에 이제 중부산에 있는 뭐 예를 들면 얘보다 조금 더 비슷한 뭐 부전 쪽이라든지 이런 데가 조금 더 올라주고, 그 다음에 남구 쪽에 지금 7억대 같이 하고 있는 흔히 말해 아까 대연자이 이런 아파트들이 조금 더 올라주고, 그러면 이것보다는 역세권이 더 낫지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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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연자이보다는 비역세권보다는 오히려 역세권이 양정이 조금 더 좋지 않아? 뭐 이런 느낌이 올 때 그때 오를 수가 있는데, 어쨌든 프론티엘이 주범이지 않나.
예, 네.
너 때문이야. 예.
음.
<laughs>
자, 다음은 강서구 이야기입니다. 강서구 참 한때 질문이 많다가 또 좀 요즘 조금 준 것 같아요. 역시 입주장 전후가 <laughs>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강서자이 28평 청약 당첨되어서 실거주 하려는데 괜찮을까요?
이거 몸테크입니다.
음,
몸테크.
네.
몸테크가 재건축, 뭐 재개발, 뭐 이런 구축의 아파트 산다 해서 몸테크가 아니고, 이런 신도시도요, 몸테크입니다.
음, 네.
여기 아파트 말고 뭐 있습니까?
음,
학교, 그 다음에 뭐 주변에는 상가, 인프라, 뭐 생활 편의시설이 거의 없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단지 내 상가 몇 개, 그거 뭐 부동산 몇 개 들어오고 나면 또 없어요.
음,
그러니까 뭐가 없어.
음, 예.
이게 몸테크죠. 어떻게 보면 진정한 몸테크는 이겁니다. 이거.
음,
그냥 주변에 찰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아니면 뭐 필요하다 하면 자동차 끌고 시동 걸어가지고 국제신도시 가는 거죠.
예.
이게 진정한 몸테크입니다. 몸테크 하셔야 됩니다.
예. 하면 좋습니다.
하면 좋습니다.
네. 일단, 예.
몸테크의 결과는 다 좋잖아요.
에코델타 시티에서는 뭐 가장 뭐 입지 좋다라고 평가받는 곳이기 때문에 요거를 들고 이제 어느 정도 들고 가신다면 결과가 좀 좋지 않을까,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청약이 당첨됐기 때문에 이미 피가 붙었어요.
음, 네.
이것만 해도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네.
근데 여기서 자기가 실거주 하려고 하는데 아직 등기를 안 쳤나?
음,
아직까지? 쳤을 것 같은데?
음,
임대를 줬나?
음,
어쨌든 등기 쳤으면 됐고, 비과세 만들어서 팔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음. 예.
이미 시세 차이 큰데.
그래서 저는 예, 이제 세테크로 가고 그래서 2년 뒤에 이제 세금이 그때부터는 많이 줄 거 아니에요.
예. 예.
없거나 그러면 그때 다른 아파트로 갈아타거나 아니면 또 한 번 더 가거나 이럴 것 같아요.
야, 그때 다시 우리 라방할 때 질문 남겨주세요.
음. 네.
<laughs>
또 이런 특징도 좋습니다. 2년마다 또 입주장에 맞물리기 때문에 3년 차에 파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그것도 괜찮네요.
예, 그래서 2년 차가 됐을 때 한 번 더 물어보시고 3년 차 될 때쯤에 또 물어보시고, 예, 4년 차 한 번 더 물어보시고.
네. 그렇죠. 만약에 실입주 한다면 굳이 2, 4, 6 이렇게 갈 필요도 없습니다.
음, 그렇죠.
그냥 꾸준하게 공부하시면서 그 분위기를 그냥 보고 매도하시면 됩니다.
전세가 아니니까. 음,
자, 우리가 강서구 왔으니까 또 좋아요 한 번씩 또 한번 눌러주세요.
예,
야, 이거 87개입니다. 이거 곧 100개 되겠다.
예.
13개만 더하면 100개입니다. 이 좋아요 100개 되면 뭐 있습니까?
뭐 하면 좋을까요?
공약 뭐 있습니까?
야, 소장 공약 뭐 할 거 없습니까?
<laughs> 보니까 BJ들 보니까 100개 되면 춤도 추고 이런다던데, 고대장님.
야, 춤은 저보다는 우리 용소장님이 잘 추시는데.
저는 무대 아니면 안 되죠.
키도 크고. <laughs> 네.
어쨌든 좋아요 한 번씩 더 눌러주시고, 100개 되면 혹시 모릅니다. 우리 고대장님께서 또 하나의 <laughs> 액션이 있을지.
자,
만약에 좋아요 100개가 되면 여기 우리가 무료 라방이지만은 추천단지 하나 픽 해줄 수 있습니까?
추천단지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100개 가면 추천단지 한 개, 좀 우리 고대장님 생각하시는 추천단지 하나 픽 해드립니다.
네. 네. 네.
지금 95개로 갑자기 늘었어요. <laughs> 가시죠.
네. 자, 범일동 이편한 세상, 범일국제금융시티, 미래 전망 어떨지 궁금합니다.
와, 저는 솔직히 여기 좋게 봅니다.
네.
이게 8억대 분양에서 미분양도 되고, 그래서 할인 분양을 수순을 거치면서, 거의 이제 지금 완판 수순으로 가고 있잖아요.
5%제 하고.
거의 없습니다.
네.
거의 그냥 완판이라고 봐야 돼요. 그런 분위기도 좋고 주변에 개발 호재도 있어가지고 얘만 딸랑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주변으로 해서 개발 재개발이 예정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 재개발들이 전부 다 관처, 사시 다 났기 때문에 진행이 다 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따지면 이편한 세상이라는 브랜드 달고 주상복합이긴 하지만은 여기에 무슨 천이죠? 동천인가?
네.
똥냄새 난다 동천이죠. 이 동천의 view도 보이고요.
네.
그리고 역 걸어서 더블 역세권, 나중에는 10의 파크선인가? 그게 들어오면 트리플 역세권도 있고, 그 다음에 북한 호재 받고, 야, 이 정도 입지가 어디 있습니까?
네.
8억대는 제가 볼 때는 지금에 있는 대연 DIL 다음으로 조금 괜찮은 입지가 이 녀석이지 않을까. 대신에 좀 좋은 거 잡으면.
네.
예.
지금 춤 이야기가 나오니까 100건이 넘었습니다, 이제.
100개 안 되죠. <laughs> 야, 이제 100 갔습니다. 이 말씀하다 보니까 100이 갔습니다, 지금.
야, 예, 이게 지금 긴장되네요.
네.
100이 넘으니까.
<laughs>
<laughs> 라방하다가 역대급으로 땀 흘리는 것 같다, 지금.
예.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단지는 있죠.
<laughs> 저는 있죠.
예, 없는 상태에서 일하면 안 됩니다.
저는, 네. 사실 이게,
우리 구독자들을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네, 제가 공약대로 갑자기 그 공약이 나왔습니다.
<laughs> 예. 근데 지금 좋아요 100개가 지금 된 적이 있습니까?
없죠. 예, 우리는 사실 그런 요구를 좀 잘 안 하다 보니까, 예.
없죠? 잘 안 하죠. 예. 오늘 좀 욕심이 나더라고요. 비도 오고 그래서.
지금, 자, 다음, 질문. 시청역 비스타동원. 네.
마지막에 제가 추천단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시청역 비스타동은 잘 팔 수 있을까요?
지금
갈아타기를 해운대 주복으로 가려고 합니다.
갖고 있나 봐요. 그쵸.
네, 들고 계신 거죠.
이 사실은 이상하게 이게 머피의 법칙인지 내가 아무리 좋은 단지를 갖고 있어도 내 집을 팔고 갈아타기 상급지로 갈아타려면 이게 또 잘 안 팔린다.
네.
희한해요, 이게. 그래서 뭔가 좀 전략은 당연히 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우리 구해줘 아파트에 신청하신 분들 중에서 내 집을 안 팔리시는 분들, 그런 코칭들 지금 해주고 있는데 지금 하나씩 하나씩 팔리고 있고, 어제도 한 분이 가계약금이 들어왔어요.
예. 네.
그래서 그런 거 볼 때마다 참 단순하게 그냥 내가 부동산에 내놓고 의뢰한다 해서 그게 또 되는 건 아니구나.
예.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코칭을 받으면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시청역 비스타 동원이 보면 5억 5천 바닥 찍고요. 누가 봐도 조금씩은 오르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안 팔린다는 거는 사실은 좀 더 높은 금액을 받고 싶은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일단 그게 크죠.
예.
네.
근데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6억 6천부터 6억 1천까지 거래가 됐단 말이죠. 물론 이제 동호수 따라 다르지만, 한번 여기서 내가 1,000, 2천을 더 받는다. 근데 해운대 주복으로 갈아탈 거잖아요.
네.
근데 해운대 주복을 갈아탈 때는 1,000, 2천을 더 주고 사는 게 아니고 1,000, 2천을 싸게 사고 싶거든. 이래서 오히려 타이밍을 놓치게 된단 말이죠. 사실 우리 입지에 대한 업그레이드를 간다든지 타이밍을 적절하게 간다든지 이럴 때는 내가 1,000, 2천에 대한 조금 포기도 저는 좀 필요하지 않을까, 요렇게 좀 생각이 들고, 또 그거를 빨리 움직이기 위해서 우리가 사실은 저희가 해운대 주복이라 했지 해운대 주복이 어떤 아파트냐 이거에 따라서도 굉장히 달라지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좀 코칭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전에 누가 그랬어요. 이게 내가 어디 예를 들면 야구장이나 아니면 극장이나 약속 장소에 가는데
네.
택시비를 내야 되는데 택시가 안 잡혀요. 택시를 타고 가야 되는데. 그래서 너무 안 잡혀가지고 따블을 불러요. 그러면 택시가 잡힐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럼 내가 약속 시간에 가서 그 공연을 잘 볼 수 있겠죠.
네.
근데 난 따블이 주기 싫어.
네.
그래서 택시를 잡힐 때까지 기다리다가 공연을 못 볼 수도 있잖아요.
공연을. 예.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내가 조금 뭔가 손해보는 느낌이 들더라도 결국은 나는 목적은 그걸 이제 달성할 수 있으면 괜찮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지금 저는 갈아타는 분이라면 솔직히 조금 제가 뭐라 하냐면 1보 전진, 2보, 1보 후퇴, 2보 전진 전략이라 부르거든요. 그래서 조금 하위 급지에서 내가 약간 수익을 덜 보더라도 상위 급지에서 더 가져가면 되기 때문에 저는 빨리 이동하는 게 맞다고 보고요.
네. 네. 음,
고대장 니는 왜 빨리 안 하는데 라고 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이 꼬여 있어요.
음.
워낙 이제 이 부동산 개수가 막 꼬여 있다 보니까 한두 개로는 안 됩니다.
뭐 돈이 없잖아요. <laughs> 맞죠?
한두 개로는. 네.
지금 현금 흐름을 갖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투자하기 좋은 타이밍과 시기라는 게 느껴지는 게 저도 막 하고 싶잖아.
어, 음, 음, 네, 네, 음, 네,
우리 대장님도 하고 싶고. 근데 지금 그거를 현금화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죠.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이런 빨리 갈아타기를 할 수 있는 분들은 빨리 하는 게 좋습니다, 사실.
네.
이거를 저희가 지금 1년째 계속 이야기를 말씀해드리고 있는데, 예.
돈 있으면 장땡임.
자, 다음. 구해줘 아파트라고 해서 이제 저랑 용소장님 해가지고 구해줘 아파트 진행을 하거든요. 1차적으로 상담을 해드리고 단지픽, 그 다음에 현장 답사, 그 다음 부동산 계약 때 대출 및 법무사까지도 다 소개 및 이제 다 알아봐 드립니다. 그래서 거의 올인원 서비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를 지금 이제 할인해서 55만 원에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파트 필요하시는 분들은 구해줘 아파트 요거 한번 참여해 보십시오.